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도덕경 삼십이 장을 할 때인데요. 여기에는 이거를 도덕경 삼십이 장을 하기 전에 내가 이제 서두에 조금 그 돕기 위해서, 얘를 돕기 위해서 도표를 그려서 설명을 해주고 도덕경 그 삼십이 장을 하면 이해하기가 상당히 수월할 거예요. 그래서 한번 도표를 그려서 볼 테니까 한번 여기를 봐봐요. 자, 그전에도 한번 설명을 했을 거예요. 여기서 태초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죠? 이 아마겟돈, 혼돈이라고 하던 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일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텅 빈 무의 화기로만 가득 차 있는 게, 이걸 갖다 우리가 무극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무극. 그게 없어요. 그 다음에 무거운 건 가라앉고 가벼운 건 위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음양이 나눠졌단 말이죠. 예? 이렇게 음양이 나눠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뭐라 하냐면 태극이라 그래요. 태극. 그래서 무극에서 태극으로 나눠지고, 이 태극이 음양이, 예? 음양이 상합을 하게 되면, 상생과 상극을 하게 되면 뭐냐면 오행이 펼쳐지는 거예요. 오행이 펼쳐지면서 뭐냐면 이거는 세상이 다투어지는 거예요. 예? 세상의 만물이, 만물이 생성되는 거예요. 생성 소멸을 하는 거예요. 생성 소멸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게 오행이 펼쳐지는 거죠. 오행. 그래서 만물이 튀어나와요. 그래서 튀어나오기 전, 그죠? 튀어나오기 전이 있고 튀어나온 다음에 일이 있단 말이야. 예? 그래서 이 부분은 그걸 내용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면 돼요. 자, 에, 읽어보면서, 본문을 읽어보면서 해석해. 도상무명의 무명, 박수소, 천하 만능 신야라 이랬단 말이에요. 그 도, 도상무명이라고 그랬죠. 그죠? 도상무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도는 항상 이름이 없다. 그죠? 여기서 무극에는 뭐라 이름 특정 지을 게 없죠. 그죠? 어? 무극에는 특정 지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죠? 그래서 박수, 박, 박수소. 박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통나무란 뜻이잖아요. 그죠? 통나무 박자예요. 그게. 통나무 박자인데 통나무는 그냥 이렇게 있죠. 이렇게 통나무가. 그죠? 쪼개지기 전에 상황을 통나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철자를 쓴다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철, 철, 철학을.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게 철자잖아. 그죠? 이, 이, 이게 나무란 말이에요. 이게. 통나무를 도끼로 쪼개서 말로 하는 걸 철자라고 하는 거예요. 철학에. 그러면 지금 통나무 상태가 있는 거잖아요. 그지? 그때 보면 통나무 상태가 있다면 뭐예요? 아직 쪼개지기 전이잖아요. 쪼개지기 전이란 말이에요. 쪼개지기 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도는 쪼개지기 전에는 이름이 없어요. 응? 도는. 그러니까 이것도 쪼개져 나오니까 여기서 보도마카 이름을 붙이지만 이게 전체성으로 있을 때 이름을 붙일 수가 없죠, 이게. 응? 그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천하 만능신야라. 그래서 천하는, 천하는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신하를 막 능신, 신하로 쓰지를 못한다. 이게 도를 그러니까 천하의 신하로 쓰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도를 천하의 신하로 쓰지 못하, 신하로 부릴 수 없다고 그랬는데 사람들은 이, 이거를 갖다가 자기 의지대로 자기 뜻대로 쓰려고 하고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개체가 전체를 움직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욕심이 너무 지나친 거지. 이백 년밖에 못 사는 인생에, 응? 이 도를 가지고 자기 생활에 아전인수를 하려고 하면은, 응? 그게 말이 되냐고. 우리가 도의 일부가 될 수가 있고 자연의 일부가 될 수가 있지만 이 자연의 순리조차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것은 조금 자연에 대한 그 건방이지, 건방. 그죠? 건방 떠는 거지. 그래서 후, 왕, 양능, 수지, 만물, 장, 자빈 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후왕이라는 데 이제 왕후, 왕후가 만약에 능히 그것을 지킬 수 있다면 만물은 음? 에, 자빈, 손빈이요, 스스로 손님이 되어 손님이 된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러면은 만물이 스스로 손님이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음, 그 도 속에서 편안함을 편안하게 있을 수 있다는 얘기야. 그죠? 그러면 에, 만물이 에, 내가 에, 손님 접대하듯이 잘 다뤄주면 만물은 저절로 돌아간다 이런 얘기예요. 천지상합, 상합이면 어, 이강감노, 민, 막지, 영, 영이 자균, 자균이라 이랬단 말이에요. 천지가 상합하고, 음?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돼요? 여기 양의 기운이 천이 되는 거고 음의 기운이 지가 되는 거죠. 그죠? 그 천지가 둘이가 서로 어떻게 서로 상합, 서로 합하여지니 합하회전이 이강, 감로. 이 내릴강자에 그거는, 에? 감로라고 하는 것은 에, 우리가 불교에서 얘기하는 감로수라고 하는 거 들어봤죠? 기독교에서 생명수라고 하는 거 들어봤죠? 들어봤어요?
네.
생명수 들어봤죠? 감로수 들어봤죠? 네. 생명수와 감로수가 과연 어디 있을까요? <laughs> 아, 이거 찍는 데는 선수들이요. <laughs> 이 우리가 이제 감로수와 그 이, 이, 이 감로수, 감로수하고 어, 이 생명수가 어, 특별한 데 어디 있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 예, 본성하고 연결이 되면 감로수와 생명수를 마시는 거예요. 예? 예, 마시는 거죠. 그게 거기 있어요. 본, 본성 안에. 그래서 천지가, 하늘과 땅이, 이 하늘은 또 뭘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마음으로 표현할, 마음 또는 정신으로 포, 표현할 수가 있죠. 그죠? 정신, 지는 뭐예요? 몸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몸, 마음이 하나가 되고, 음? 하나가 되고, 땅과 하늘이 자기의 맡은 바 역할을 하고 제대로 돌아간다면 이강 감로다. 감로와 같은 아주 단 이슬이라고 하죠. 감로는 단 이슬이에요. 아주 그러한 그 생명수 같은 것이 내릴강, 내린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생명수를 충분히 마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 생명수를 충분히 마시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음양이 어떻게 돼요? 정음 정양이 돼야 되는 거죠. 그죠? 그 정음 정양이 된다는 것은 곧바로 뭔 얘기라는 거냐면 마음과 몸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스님이 늘 얘기하는 게 뭐예요? 당연함이 돼야 되는 거지. 응? 당연함이 되면 생명수와 감로수를 마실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당연함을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이 몸을 내 생각으로 자꾸 컨트롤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당연함이 안 되죠. 응? 그지? 몸이 막 자자고 하는데 안 자고 막 공부하는 것도 당연함을 위배하는 거잖아요. 그죠? 몸이 자꾸 음, 하는데, 그래가지고 뭐를 하려고 하는데 자꾸 내 의지로, 어? 몸은 피곤한데 하려고 하는 것이 뭐예요? 벌써 자연 상합이 안 되는 거죠. 천지 상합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몸이 원하면 몸의 요구 조건을 들어줘야 돼. 또 마음이 원하면 마음의 요구 조건을 들어줘야 돼. 그게 서로 상보관계가 있어야 되는데 상보관계가 안 되고 어떻게 돼? 생각으로 몸이 자꾸 먹고 싶단 말이야. 몸이 원하는 걸 자꾸 들어주면 또, 그죠? 또 들어주잖아. 그죠? 정신이 또 컨트롤 해야 되잖아. 이렇게 서로 길항작용을 서로 잘 컨트롤 해갖고 맞게 되면은 감로, 이강감로라. 하늘에서, 하늘이 아니라 뭐예요? 사방 천지 우주가 나한테 생명수를 보급해 준다. 그죠? 예, 생명수 보급해 준다.
민 막지 영이 자균이라. 음? 그 영을, 어? 영을 민은 그래서 청지가 상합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 그 저 저기 저 왕, 왕도 정치를 하게 된다면, 그 왕이 정치를 그렇게 한다면, 이 명령을 내리지 않아도, 백성이 명령을 내리지 않아도 자균 스스로 어떻게 돼? 균등하게 자기들 역할을 다 하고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뭐예요? 여기서 또 거꾸로 뒤집어서 얘기하면 어떻게 돼? 내 의지를 개입시키지 않으면 내 몸 안에 세포는 알아서들 한다 이거지, 그죠? 예? 근데 내 몸에 의지를 개입시키면 어떻게 돼요? 세포가 알아서 못 하는 거예요, 그죠? 세포가 알아서 자율성을 보장해 줘야 되는데, 그것, 그 타고난, 어떻게 돼? 타고난 그런 어떤 그 역할이 있고 그 역할 범위 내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게 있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인간이 생각으로 어떻게 돼? 명령을 내리죠. 제한을 해버리잖아, 그죠? 제한을 해버리게 되니까 몸에서 나중에 반란을 일으켜요. 그게 이제 병이 되는 건데, 꼭 요거하고 그런 말이 맞진 않지만, 음? 내 몸이 나라라고 생각하고 내 세포가 백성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임금이고 이랬을 때에 한번 대비를 한번 시켜본 거예요. 그죠? 대비를 시켜봤을 때 내가 자꾸 내 의지를 가지고 이 세포나 몸에다가 주장을 하게 되면 세포나 몸은 균등하게 되지 않는다. 그죠? 세포나 몸은 스스로 내버려 둬 버리면 스스로가 어떻게 돼? 다 자기 위치를 찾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제대로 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시제 유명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이거 무국에 있을 때는 이름이 없죠. 근데 비로소 시제, 비로소 제, 제는 이제 마름질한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칸막이를 친다, 잘라낸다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나눈다 이렇게 하면 돼요. 통나무가 이렇게 있을 때, 통나무가 이렇게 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없죠, 그죠? 근데 이걸 갖다 이렇게 이제 잘라내잖아요, 그죠? 이걸 제, 제자를 써갖고 잘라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천지도 어떻게 돼? 천지 우주를 이렇게 이렇게 갈라놓잖아, 그죠? 갈라놓으니까 어떻게 돼요? 거기서 비로소 갈라놓은 부분들이 이제 음양이 나오고 오행이 펼쳐지면서 만물의 이름이 붙기 시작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시제 유명해요. 비로소 나누어질 때 이제 이미 그 제, 이렇게 나누어짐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돼요? 이름이 생기기 시작하고. 명력 개유인가 이게? 뭐예요 이게?
기유. 기유.
기유, 명, 어, 명, 명력 기유. 어, 임의기자구나. 음. 임의기자예요 그게. 음. 그래서 이름이 이미 이, 이름 또한 이미 있게 되고, 에, 부역 장지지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에, 오로지, 에, 대저, 어, 그 뭐야, 지지는 뭐야? 그칠 줄 아는 거잖아요. 그죠? 그 지, 지는 뭐야? 그침을 아는 거예요. 예? 그침을 알게 된다. 왜냐하면 이렇게 나눠지면은 요 나눠졌을 때 요 하나의 이름이 어떻게 돼? 딱 정의가 내려지는 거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요가 하나에서 딱 그쳐버리는 거지, 일이. 그지? 더 전개가 될 수가 없죠. 그죠? 지지. 예? 그래서 그 이 지지는 뭐예요? 요 한, 우리가 요, 요, 요 물건을 갖다가 이렇게 해갖고 뭐 어떻게 우주에 이렇게 한정 짓는 거잖아. 그죠? 한정 짓는 것을 지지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예. 멈추는 거지. 그죠? 나아가는 걸 멈추는 거예요. 그죠? 어? 나아가는 걸 멈추지 않으면 어떻게 돼? 그 통나무가 돼버리는 건데, 나아가는 걸 멈추니까 비로소 이름을 갖게 되는 거거든. 요, 여기 함정을 딱 짓게 되니까. 그래서 지, 멈추는 거예요. 나아가는 걸 멈출 때, 응? 확장되는 걸 멈출 때 비로소 이름을 갖게 되고, 확장되는 걸 멈췄을 때 비로소 뭐야? 멈춤을 아는 거예요. 그죠? 지, 지. 멈춤을 알게 되고, 소위 불태라. 그래서 위태롭지가 않다. 응? 비, 도지, 제, 천하. 응? 이 비는 이제 비유를 든다. 해요. 도가 천하에 있는 것을 비유로 들자면, 응? 유천 곡, 곡지 여강해라 그랬단 말이에요. 이거는 곡천, 곡, 저기 저 천곡이 뭐예요? 내와 계곡물을 얘기하는 거죠. 그 내와 계곡물이 에, 여, 강해, 강과 바다로 가는 것과 같다. 같을 유자의 앞에는 그 비유비자의 같을 유자. 음? 도가 천하에 있는 것을 비유하자면, 아, 그 내, 내나 그 계곡물들이 흘러서 강에 도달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결국은 다시 여기서 이렇게 나눠져 있지만 어떻게 돼요? 다시 이렇게 돌아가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강과 바다로 다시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응? 통나무라고 하는 건 뭐예요? 그게 사랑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사랑 얘기하죠. 사람들이 많은 사랑을 얘기하죠. 그 우리가 그 종교에서도 사랑을 얘기하죠. 근데 이 사랑을 얘기할 때 이 사랑이 어떤 게 사랑일까요? 어떤 게 사랑, 소망하고 뭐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으뜸이 사랑이라고 하는데, 사랑이 뭐를 얘기할까요? 응? 막 이렇게 사랑 막 이렇게 해주는 거?
그거 있어도 나와요.
나와요?
네, 지금 나오고 있어요.
사랑을 막 이렇게 하는 거, 그것이 어, 무엇일까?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할 때 뭐를 얘기해야 돼요? 사랑은 나누지 않는 걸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나누지 않는 거. 너나가 나누어지면 어떻게 돼? 치우침이 생기죠. 치우침이 생기는데 치우침이 생기게 되면 어떻게 돼? 한쪽에 지-, 집착을 하게 되고, 그죠? 집착을 하게 되면 편애가 생기는 거고, 편애가 생기면 마음이 괴로움이 생기는 거예요. 그죠? 이게 사랑은 뭐냐면, 어, 나눔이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나눔이 없는 상태. 음. 나누지 않는 상태에서 사랑을 하는 상태에서 시비를 하는 거죠. 그죠? 이게 뭐냐? 나누지 않는 상태에서 시비라는 게 마음에서 나누지 없는 상태에서 시비를 해. 그래야지 응무소주 이생기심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보면은 도는 이름이 없다. 이름이 없는데 그 이름을, 이름을 이제 나눔에 있어. 나눔의 한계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어? 자꾸 막 뭐를 붙이고 뭐를 붙이고 하면 쭉 늘어나니까 한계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그래서 그 한계를 짓는 것을 우리는 한계가 지은 다음에 우리는 비로소 이름이 생긴다. 이름이 생기게 되고 그 한계를 지킴에 따라서 우리는 위태롭지 않게 된다. 음? 그래서, 어, 이것이 다시 원시 반분하는 결과처럼 이게 나누어졌던 것들이 다시 이렇게 질, 질그릇처럼 그 통나무처럼 있던 거를 탁 쪼개갖고 나누어지니까 어떻게 돼? 나누어졌다가 다시 이것들이 다시, 예, 돌아서, 어, 다시 강물처럼 냇물처럼 계곡물처럼 이런 것들이 다시 도로 들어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지는 무명. 이 얘기는 뭐냐면 옛날에 그 달마대사가 중국에 양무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양무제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양무제가 불교에 아주 심취를 해가지고 그 저기 저 절을 많이 세웠어요. 그래서 스님들하고 대중들을 많이 이렇게 교화하려고 했는데 마침 때마침 저 달마대사가 음 저기에 왔다고.